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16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절에서 13절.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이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100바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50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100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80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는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증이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누가복음 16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종이자 청지기이다. 청지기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로부터 맡겨진 것이 있고 그 맡겨진 것을 잘 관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청지기의 비유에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세상 사람들 못지않게 바르게 사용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죠. 동시에 불의한 방법으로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도 가르쳐 주십니다.
바르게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해할 부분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들에 관련해서 쓰던지 안 쓰던지 결국에는 그것은 낭비가 된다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우리 12장에서 만났던 부자의 경우에 있어서는 쓰지 않고 쌓아두는 낭비를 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근데 오늘 16장에서 만나는 청지기의 경우는 함부로 낭비해버린 사람의 경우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둘 다 낭비하긴 했어요. 한쪽은 쌓아두어서 낭비한 사람이고 한쪽은 함부로 써버려서 낭비한 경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1절에 보면 소유를 낭비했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 표현은 어제도 우리가 만났었던 표현입니다. 어제 우리 둘째 아들의 경우에 13절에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였다. 청지기의 삶, 하나님의 아들인 동시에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맡긴 것이 있는 청지기의 삶을 살아야 하는데 어제 아들은 허랑방탕하게 낭비해 버렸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이야기가 연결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어제 탕자도 낭비하는 인생을 살았지만 오늘 이 청지기도 그 주인의 소유를 낭비해버렸다라고 말하는 거죠. 바르게 쓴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맡기신 것에 대한 목적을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게 주신 모든 것들은 내가 수고해서 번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긴 것이다 라고 하는 고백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게 바로 청지기 정신인 거죠. 이 청지기 정신이 없으면 모든 것은 다 내 것이 되고 내 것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바르게 쓸 줄 모르게 된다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오늘 청지기와 같이 이제 악한 자의 자리에 처하게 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좀 깊게 성찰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출발점은 모든 것이 누구에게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근데 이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절절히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되죠. 건강, 그리고 인생의 경험, 그리고 그 많은 것들을 통해서 얻어진 수익, 모든 것이 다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다. 이게 이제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는 첫 출발입니다. 이게 되지 않으면 결국에는 쌓아놓는 낭비를 하든 결국에는 써버리는 낭비를 하든 제대로 쓰지 못하는 사람이 되게 마련입니다. 오늘 이야기에 보면 주인의 소유를 함부로 써서 낭비해버린 청지기에 대한 것이죠.
이 청지기에게 전권을 주었어요. 마음대로 해봐 라고 하는 것이 이 이야기 속에는 깔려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청지기는 마치 제 것인 양 막 써버렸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것이 드러나지 않을 줄 알았는데 이제 결국에는 다 드러나게 되어집니다. 주인이 그것을 들었어요. 주인이 종이 함부로 써버렸다, 청지기가 함부로 써버렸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그 청지기에게, 그 종에게 해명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줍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산하시기 전에 주어진 모든 시간의 여정, 그 모든 여정은 나에게 맡기신 것이 제대로 쓰여지고 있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돌아볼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모두가 다 이 세상을 마치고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올 것 아니에요. 그분 앞에 섰을 때 내가 뭐 하다 어떻게 쓰다 왔는지를 계산할 날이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 전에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유일한 시간 동안에 내가 마땅하게 쓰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은 2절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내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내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 속에 기회를 주고 있구나, 돈을 다시 제대로 쓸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청지기는 재빠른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빌려준 사람들에게 자기가 돈을 이렇게 저렇게 이제 굴린 거죠. 그 빌려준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대표적으로 두 사람이 이제 등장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기름 100말 빌려준 사람에게는 그 청구서에 50이라고 쓰라고 말하죠. 그렇게 수정을 합니다. 밀 100석을 빌려준 사람에게는 80이라고 그렇게 수정을 하게 됩니다. 요 일에 대하여서 이제 주인이 어떻게 말하느냐, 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자, 지금 이 일에 대하여 기름을 100말을 50이라고 쓰고 밀 100석을 80이라고 쓴 것에 대하여 지혜롭게 하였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왜 지혜롭게 하였느냐? 몰라요. <laughs> 신학자는 여러 가지 이제 추론을 합니다. 그런데 뭐 성경이 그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하고 있지는 않아요. 모르는 게 정상입니다. 모르는 게 정확한 답이에요. 그런데 일단 그래도 이런 의미에서 지혜롭다고 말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몇 가지를 정리해드리면, 기본적으로 이 행동은 주인을 덕스럽게 만드는 행동이긴 했습니다. 왼쪽 페이지에도 그 해설이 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인의 은혜를 칭송하게 되어질 것, 멋대로 탕감해 준 그 일이 주인이 영광을 받는 결과가 생긴다. 첫 번째 단락에 보면 그 해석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 행동이 누구를 높이는 것이다? 주인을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칭찬한 것이다. 또 하나는 이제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은 있습니다. 자신의 미래를 대비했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 좀 보시면 이걸 한 이유가 있어요. 이걸 한 이유가 4절에 보면 나오죠. 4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이러면서 이것에 대하여 주님이 또 너희들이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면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인용하세요. 두 번째 이유는 뭐였다? 자신의 미래를 대비한 것이었다. 하나는 주인을 높인 것이었다. 두 번째는 자신의 미래를 대비한 것이었다. 이 두 가지가 대표적으로 왜 이것을 칭찬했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제 해석입니다. 진짜인지는 모르겠지만 근거는 좀 있는 것 같죠? 아무튼 이렇게 두 가지가 이제 결국에는 주인이 그를 지혜롭다고 말한 이유가 됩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너희도 이런 불의한 청지기, 옳지 않은 청지기가 지혜롭게 한 일에 대하여 배워야 한다라고 말씀을 또 알듯 모를 듯한 말씀을 또 하고 계세요. 진짜 칭찬한 이유가 뭐냐? 사실은 주인을 높인 것도 아니고 미래에 대해서 지혜롭게 대비한 것도 아니고요. 이 이야기 속에는 또 다른 차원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주인의 말을 듣고 행동을 고쳤다는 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왜 그러느냐? 뒤에 보면 이제 빛의 아들들보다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더 지혜롭다라고 하는 알듯 모를 듯한 내용이 나옵니다. 자, 여기 궁금한 게 뭐냐면 빛의 아들들이 누구냐는 거죠. 빛의 아들들 하면 우리는 보통 예수님의 제자들 아니면 뭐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백성들 이렇게 이제 이해를 바로 하게 되는데, 사실상은 요 시대의 빛의 아들들은 뒤에 나오는 사람들 가리키는 거예요. 앞에 나왔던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지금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건데 누구를 경계하면서 말씀하시는 거냐? 바리새인들을 경계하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다음 내일 거예요. 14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14절 말씀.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자, 지금 이 말을 하는 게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 말인지를 알아들었어요. 누가 지금 기분 나빠해요? 바리새인들이 기분 나빠해요. 자, 이 빛의 아들들은 누구냐면 정확하게 이제 바리새인들 보시면 되겠어요. 빛의 아들이란 말은 스스로 거룩하다라고 여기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룩하신 빛이신 영광이신 하나님의 아들들, 결국에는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바리새인들을 가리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어떤 사람이냐? 수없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셔도 말꼬투리 잡고 하는 사람들이지 자기를 고칠 줄 모르는 사람이죠. 자기를 바꿀 줄 모르는 사람들이죠. 말하자면 뭐가 막힌 사람들이에요? 귀가 막힌 사람들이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사실상 여기 너희가 축적한 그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라고 할 때 이것은 여러 차례 다른 형태로 등장했었던 말씀이기도 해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무리에게 끊임없이 어떤 그 부자가 예수님을 따르고자 할 때 내게 있는 것을 팔아 나누어주라 라고 하셨잖아요. 나눠줬어요? 안 나눠줬어요? 안 나눠줬어요. 이 사람 누구였을까요? 바리새인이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냐면 뒤에도 나오지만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거죠. 스스로 거룩하다 여기고 행동 거지 하나하나 그렇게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인데 오히려 자기의 것을 가지고 나누어 줄 줄 모르는 사람, 그 지극히 작은 자들을 섬길 줄 모르는 사람, 그리고 끊임없이 죄인과 세리를 가르는 사람. 이게 바로 누구였느냐? 바리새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불의한 청지기라고 말할 때 이 불의한 청지기는 말을 듣고 주인의 말을 듣고 정신 차리고 그렇게 행동을 바꿨는데 너희들은 빛의 아들들이라고 말하면서 바꿀 줄 모르고 있는 것 아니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지금 옳지 않은 청지기보다 더 독하고 더 악독한 사람들이 바리새인인 거죠. 이 말을 왜 제자들에게 하느냐? 너희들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 돈의 노예가 돼서는 안 돼. 지금 이 사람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다. 이 말은 곧 돈을 숭배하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말과 다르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는 거죠. 어떤 경우에 돈을 쓰지 않고 쌓아두고 낭비하는 사람인 경우에, 또 어떤 사람 돈을 오직 나만 위해서 쓰는 낭비하는 사람의 경우에, 이 두 가지가 항상 낭비의 두 가지 경우이죠. 하나는 안 쓰는 낭비, 하나는 막 써대는 낭비. 그래서 오늘 바르게 써야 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 거예요. 어디에 써야 된다고 말을 해요? 9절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불의한 재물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재정을 어떻게 쓰는 게 좋으냐라고 하는 것을 말해요. 돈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돈을 버는 과정에 많은 이야기들이 담겨 있는 게 돈입니다. 좋은 이야기들이 담겨 있을까요? 아니죠. 눈물 나는 이야기, 누군가의 것을 빼앗고 착취하고 불려내서 정당한 방법으로 번 경우도 있겠지만 거의 모든 돈은 다 불의한 재물이 맞죠. 그 과정에 누군가의 것을 착취하고 빼앗고 짓밟고 하면서 그것이 쌓여져 있는, 피가 쌓여져 있는 게 돈이라고 보시면 될까요? 그래서 불의한 재물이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물론 버는 과정에서 불의한 방법으로 벌어서 그렇기도 하겠지만 돈이라는 것 자체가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노예로 만들죠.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돈이 많으면 돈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고 이 모든 것이 다 불의한 재물이라고 말할 겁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돈 자체가 악한 것은 아니죠. 돈을 악하게 써서 문제인 거지. 자, 우리 세 번째 단락의 해설 매일 성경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좋은 해설이 있어서요. 같이 읽겠습니다. 돈이 가치 중립적이라고 해서 가볍게 무시할 만한 대상은 아닙니다. 돈은 정당하게 얻고 정당하게 사용하면 삶을 풍요롭게 하는 유익한 대상이 되지만 그것을 추구하고 집착하는 순간 하나님을 대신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장악하고 우리의 섬김을 요구하는 우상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그야말로 돈은 우리의 주인이 됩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돈을 잘 쓰시기를 목표로 삼으세요. 목적은 쓰라고 주신 겁니다. 어떻게? 잘 쓰라고. 잘 쓰는 건 어떻게 쓰는 것이냐? 네. 어떻게 쓰는 거예요? 항상 저는 조이라고 가르쳐요. 조이. 첫 번째는 예수님 거, 그 다음에 others, 다른 사람 거, 그 다음에 내 거. 요 우선순위를 지키셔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성경에 보면 십일조만 말하는 게 아니라 10의 3조를 말해요. 30%는 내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하여, 그리고 공동체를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어 놓고 그 나머지 가지고 쓰는 것이 나의 삶을 또 먹고 살아야 되니까 당연히 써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앞에 있는 두 가지 J와 O를 하지 않으면 오직 나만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쌓아두는 것도 나만을 위해서 쓰는 거고, 그리고 또 쓰는 것도 나만을 위해서 쓰는 거죠.
그래서 항상 30% 정도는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이 공동체를 통해서 일하고 계시는 여러 가지, 어떤 분은 선교헌금이 그 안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 뭐 11조 너무 상식이고요. 그것 가지고 아직까지도 뭐 11조를 내니 말아야 되니 이런 고민한다면 그 수준인 거지, 뭐 11조는 전 한 번도 평생에 고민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뭐 그건 너무 당연한 거고요. 그 외에 여러 가지 또 이웃을 위한 내어놓음의 물질, 그게 나로 하여금 병들지 않게 하고 바르게 쓰도록 하는 가장 기초 단위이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충성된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것, 재물, 그리고 또한 건강, 그리고 또한 재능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줄 아는 그야말로 빛의 아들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당하게 벌게 하시고 적당하게 쓸 줄 알게 하셔서 돈에 매이는 인생이 아니라 돈을 잘 관리하는 청지기의 삶을 살겠습니다. 지혜롭게 하시옵소서. 혹시 돈으로 말미암아 눈물 나는 일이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 눈물 나는 모든 매임에서 풀어 자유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온전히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